주님의 은혜가 있어 저희가 예배 자리를 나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이 자리가 아무나 오는 자리가 아니고 오직 주님의 선택한 받은 사람만 나오는 자리임을 압니다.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주님 앞에 예배하는 복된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동안 온 땅에 많은 아픔과 고통, 상처들, 여러 가지 사건, 사고들이 있었습니다. 주님, 그 위에 주님의 뜻을 깨닫는 복됨이 저희에게 그 지혜가 있게 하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을 인한 기쁨과 소망과 생명의 역사를 이어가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진으로, 해일로, 또 전쟁으로 탄식하는 이 땅의 백성들이 많이 있습니다. 온 땅의 모든 백성들이 오직 주님의 능력을 깨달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경배할 수 있는 귀한 사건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북녘에 2200만 굶주리는 우리 동포들 위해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그들 위해 위로와 평안함 덧입혀 주시며 압제와 굶주림에서 놓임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 지켜보아여 주옵소서. 이 땅을 통치하는 대통령 이하 모든 지도자들 위하여 간구합니다. 그들이 당쟁을 그치게 하시고 오직 민생과 백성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통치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야가 분열되어 나라를 심히 어렵게 하는 이때입니다. 주님께서 역사하셔서 화합하여 나라를 위하여 민족을 위하여 일하는 일꾼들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가운데 나온 저희들을 위해 임재하셔서 말씀이 들려져 그 말씀이 그런가하여 상고하며 실천하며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시편 2편 10절부터 12절에 기록된 말씀 함께 보십니다. 구약성경 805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시편 2편 10절부터 12절에 기록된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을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도 함께 들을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으며 세상의 재판관들아 너희는 교훈을 받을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을 맞추라. 그렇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그의 진노가 급하심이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그리스도 앞에서 세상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에 대한 태도를 오늘 본문에서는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절 말씀을 보게 되면 군왕들아 너희는 지혜를 얻어라, 지혜를 얻어야 한다고 얘기합니다. 지혜를 얻어야 하고 두 번째는 교훈을 받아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언제나 자기들이 지혜롭다고 생각을 하고 자기들이 교훈을 베푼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세상의 왕들이나 세상의 재판관들은 자기들이 완전하고 온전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이 심판자이시고 그리스도께서 심판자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 앞에서 엎드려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 묻고 교훈을 얻어야 된다고 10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11절에서 보게 되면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는 이 땅의 권세자요 주권자로 보내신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그것이 참된 신앙의 회복의 첫 단계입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으로 죄악된 우리는 그 앞에서 두려워 떨어야 합니다. 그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1743년 8월 23일에 핸델의 메시아가 런던에서 처음 초연될 때 일입니다. 할렐루야 합창이 시작되고 우렁차게 전능의 주가 다스리시리라, 왕의 왕 주의 주 합창이 시작되자 영국 국왕이 벌떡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왕이 일어나니까 어떻게 될까요? 청중들이 안 일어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모든 청중이 일어나서 합창이 끝날 때까지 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 메시아 공연을 할 때 할렐루야 이 코러스 부분이 나오면 모두가 다 일어서는 전통이 생겼습니다. 그 당시 세계를 장악하고 영국의 국기 유니언 잭이라고 불리는 그 국기가 휘날리는 곳은 해가 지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을 만큼 영국이 세계를 많이 지배하고 있을 때, 그래서 영국이 대영제국이라는 칭호를 가졌을 때였습니다. 그런데 이 땅에 최고의 권세를 가졌고 최고로 많은 영토를 소유하고 있던 대영제국의 국왕도 전능의 주가 다스리신다, 왕의 왕, 그 가사가 들릴 때 그 자리에서 앉아 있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떠한 지위를 가졌든지 간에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경외하는 자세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시작하면서 이렇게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이 찬양하면서 하나님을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기뻐합니다. 주께서 세상의 주가 되시고 모든 불의를 꺾고 만물을 영원히 다스리시는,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감격스럽습니까? 이 땅의 모든 악인을 심판하시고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시는 주, 그 주님을 우리가 즐거워하며 기뻐해야 되지 않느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높이 찬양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군왕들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고 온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주의 백성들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12절에 보게 되면 그의 아들에게 입을 맞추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져 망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땅에서 망하게, 굉장히 빨리 이 땅에서 망한다는 건 피하지도 못하고 망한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입을 맞춘다라는 단어가 30번 이상 나옵니다. 입을 맞춘다라는 말은 복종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인데요. 이때 어떤 사건이 있었냐면 바알과 아세라 850명의 선지자들과 엘리야와의 결투, 대결이 있었을 때입니다. 엘리야가 그 850대 1의 결투를 끝내고 승리를 했어요. 그런데 이세벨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한다, 죽이려고 한다, 그런 소문을 듣게 됐습니다. 그 소식을 들은 엘리야는 낙심천만해서 도망을 갑니다. 그래가지고 엘리야가 속으로 생각할 때 자기 혼자만 남고 하나님을 섬기는 선지자는 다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낙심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구절이 열왕기상 19장 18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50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여기서 입을 맞춘다라는 말은 복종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복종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입맞춘다라는 말은 변함없는 신뢰와 사랑에 대한 표현이기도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보게 되면 돌아온 탕자, 아들입니다. 돌아온 탕자에게 그 아버지가 하는 행동이 있습니다. 돌아온 탕자에게 아버지에게 재산을 달라 그래서 이 떠났던 탕자, 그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가 그 잃어버린 탕자를 향해서 행하는 행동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0절, 거지꼴로 돌아오는 아들을 에게 아버지가 행하는 행동입니다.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이 입을 맞추는 것은요, 변함없는 신뢰와 사랑의 표현입니다. 정말 거지꼴로 돌아온 아들을 바라보고 그 아들에게 입을 맞추는 것, 영접하는 의미, 사랑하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한 집에 초대를 받으셨습니다. 바리새인 시몬이라는 사람이 예수님을 초대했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 죄 지은 여인 하나가 예수님께 나와서 향유를 깨뜨려, 옥합을 깨뜨려서 향유로 바르고 머릿결로 발을 씻기면서 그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붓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시몬이라는 사람이 이 죄인된 여자가 예수님을 만지는 걸 가만두십니까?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40절부터 여러분 여기 이제 그 표현이 되어 있는데, 그 44절에서 보면 이제 구체적으로 예수님께서 여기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 여자를 돌아보시며 시몬에게 이르시되 이 여자를 네가 보느냐? 내가 네 집에 들어올 때 너는 내게 발 씻을 물도 주지 아니하였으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그 머리털로 닦았으며 너는 내게 입맞추지 아니하였으되 그는 내가 들어올 때부터 내 발에 입맞추기를 그치지 아니하였으며, 이렇게 쓰고 있어요. 이렇게 입을 맞춘다라는 건 어떤 의미가 있냐? 예수님을 영접한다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은 예수님을 초대하긴 했지만 예수님을 영접하는 행동이 없었습니다. 아, 오세요. 식사를 한번 대접할게요 하고 예수님을 불러서 그냥 밥이나 먹여 보내려고 했던 것입니다.
정말 선생으로 스승으로 구세주로 영접하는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께 입을 맞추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 입 맞추지 않는 것, 이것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는 진노의 대상이고 자기 길에서 망해버릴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그 아들 예수님께 입을 맞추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 입을 맞춘다는 것은 예수님을 메시아, 곧 나의 왕으로 영접하기 얘기고요. 절대적인 위엄과 영광 앞에 순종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왕으로 삼으신 분이시고요. 심판의 권세를 가지신 분이십니다. 이 예수님은 우리 구원을 위해 십자가에 피 흘려 죽기까지 하시고 놀랍게도 부활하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 천군 천사와 함께 영광의 구름을 타고 재림하십니다. 이 예수님은 만민이 절대 복종하고 경배드려야 할 마땅한 분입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언제나 이 예수님을 마음으로 영접하고 사랑과 공경의 표시로 입을 맞춰야 됩니다. 주님, 주님은 나의 영원한 왕이 되십니다. 나의 사랑이십니다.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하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입을 맞추는 행동, 표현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에 있는 것을 표현하지 않으면 의미가 별로 없습니다. 표현을 해야 됩니다. 행동으로 표현을 해야 됩니다. 근데 한국 사람들은 이 표현하는 거 되게 어색해합니다. 그걸 꼭 말을 해야 알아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제가 미국 생활 중에서 한국 부인과 결혼한 외국인 남편들의 불만이 있어요. 어떤 불만이 있냐면, 미국 사람들은 조그만 거 사소한 거 하나 행동을 해줘도 말로 표현을 합니다. Thank you 표현을 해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어떨까요? 표현할 줄을 몰라요. 어떤 게 불만인가 이렇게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 번은 미국 남편이 그 아내에 대한 얘기를 저한테 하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와이프는요, 제가 뭘 이렇게 도와줘도 한 번도 thank you라는 말을 안 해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소린가 들어봤어요. 그리고 미국 사람들이 하는 모습을 봤어요. 그랬더니 미국에서는요, 아주 사소한 일을 해줘도 Thank you honey, thank you honey, I love you 계속 입에 달고 있더라고요. 진짜 이 낯간지러울 정도로 계속 그 고백을 해요. 그런데 한국 아내는요, 지가 할 일 당연히 한 건데 뭐 고마워 이런 식이에요. 예를 들게 되면 이런 겁니다. 요리를 할 때 옆에서 도와주고 설거지를 해주고 이러면 미국 아내들은요, Thank you honey, I love you 해가면서 뽀뽀해주고 난리가 나요. 근데 한국 아내는 어떨까요?
무덤덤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 남편이 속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아, 이 사람이 나를 별로 사랑하지 않는구나. 나한테 고맙다는 표현도 하지 않고 사랑한다는 얘기도 하지 않고 너무 모르겠다, 속을 모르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그 부인이 경상도 분이어서 이제 물어봤습니다. 그 미스터 누가 이렇게 얘기하던데 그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냐 그래 물어봤더니 그거 지가 할 일 당연히 해야지. 그게 뭐 고마운 일이냐고 오히려 더 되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작은 일일수록 표현하게 되면 훨씬 더 사랑이 깊어지고 감사가 깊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작은 일에 감사할 줄 모르면요, 아무리 큰 일 해줘도 감사할 줄 몰라요. 여러분, 입술로 표현하는 것만큼 싸게 먹히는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 근데 한국 사람도 이거 참 못해요. 한 번은 그 고등학교 2학년짜리 학생이 저한테 왔어요. 상담할 게 있대. 그래서 무슨 일이냐? 그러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우리 엄마 아빠가 아무리 봐도 사랑하는 것 같지가 않은데 우리들 때문에 살 필요 없다고 다 이해한다고 우리 부모님 이혼해도 괜찮다고 얘기 좀 해달래요. 저보고. 우린 다 괜찮으니까 이혼해도 괜찮다고 얘기해달라. 그래서 그 부모를 만나봤어요. 그랬더니 당신 내 아들이 이렇게 얘기하던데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냐 그랬더니 아무 일도 없대요. 아무 문제가 없대요, 자기네는. 그래서 이제 그 아들 또 물어봤어요. 그 다음에 이 아들 만나서 야, 너네 부모님 서로 사랑하고 아직도 너무 잘 산대. 근데 왜 그렇게 생각했니? 그러고 물어봤더니 이 친구 하는 얘기예요. 미국 가정에 가보면 그렇게 부모님들이 애정 표현을 하더래요. 뭐 조금만 해줘도 honey, I love you, thank you 해가면서 뽀뽀해주고 난리가 나는데 한국 부모들은 한 번도 그런 걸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게 안 사랑하는 건데 왜 그렇게 억지로 살고 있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주에 제가 이제 가서 얘기를 해줬어요. 집사님 부부가 아이들이 있는 데서 사랑한다 말도 좀 하고 애정 표현을 좀 해줘라. 한국 부모들이 가지고 있는 약점이 그건데 그것 때문에 아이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게 쉽게 안 바뀌잖아요. 그래서 숙제를 내줬어요. 숙제로. 하루에 10번 사랑한다고 고백하기. 뭐 전화로 됐던 뭐 어찌 됐던 만나 저기 할 때마다 사랑합니다 해서 10번 숫자 채우라고 체크리스트를 만들어줬어요. 그래도 한두 달 지나니까 아직도 부모님이 사랑하는 것 같지 않니? 그러고 물어봤더니 목사님 조금 달라졌어요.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표현한다는 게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요한복음 5장 23절 말씀을 보게 되면요, 하나님을 대신해서 공경받을 그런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5장 23절 말씀 한번 봅니다. 이는 모든 사람으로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 같이 아들을 공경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들을 공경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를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하나님을 대신해서 오신 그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바리새인 시몬같이 주님 앞에 상다리가 부러져라 상만 차려놓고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는 그런 누를 범하고 있지 않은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우리가 뭔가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직장생활도 열심히 하고 주님을 위해서 봉사한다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정한 헌금도 드리고 기도 모임에 빠지지 않고 예배도 열심히 참석하고 봉사도 다 합니다. 그런데요, 이런 일들을 열심으로 하는데 의무, 형식으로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입을 맞추는 그런 마음으로 하지 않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만을 위해 산다고 하지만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을 향해 나가는 마음이 많이 있습니다. 향유를 붓던 옥합을 깨뜨린 여인처럼 예수님 발에 그것을 부어드리기 아까운 마음, 계산하는 마음이 있을 때도 있습니다. 또 주님에 대한 내 마음과 진심과 열정이 식어버릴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하셨는데 옆에 있는 형제를 볼 때마다 저놈 인간 왜 내 옆에 있어서 날 괴롭혀요? 날 힘들게 할까? 미움과 분노, 다툼이 가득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미움, 분노 때문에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할 때 참 많이 있습니다. 상대가 용서되지 않아서 주님께 나가 입 맞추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이렇게 입 맞추고 사랑하기에는 우리 마음에 너무나 많은 이기심의 장벽, 미움의 장벽, 분노의 장벽이 가득 차 있습니다. 스스로 생각해봐도 참 슬프게 느껴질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께 대해 얼마나 많은 죄를 짓고 있는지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2절에서 시편 2편 12절에서 그의 아들에게 입을 맞춰라 다시 명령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해야 주님 앞에 나가 입을 맞출 수 있을까요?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는 부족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내 힘으로 안 됩니다. 주님께서 저를 도와주셔야만 주님의 사람으로 살 수 있습니다. 이 고백이 없으니는 주님 앞에 우리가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생각하고 그를 기억해야만 예수님께 입을 맞출 수 있는 삶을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피를 흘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죄값을 다 치러주신 그 사건을 기억하고 예수님께 나가 입을 맞추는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구속하여 주시고 주의 백성 삼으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위에 함께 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께 입을 맞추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시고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배워가는 날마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온라인교회 사랑하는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합니다. 정영순 척추 협착증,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최희영 유방암 치료 중에 있습니다. 이현정 1월 4일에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이전하여 간구하고 있습니다. 최순은, 김명수, 우리 두레 온라인교회 성도들 가정가정마다 아픔과 고통 상처 제하여 주시고 오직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는 놀라운 은혜로 살아가는 복됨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도 저희에게 안식의 밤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며 감사하는 성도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평안한 안식의 밤 되시기를 바랍니다.